카레를 만들었는데, 자, 고춧가루랑 후춧가루를 넣었어요. 미리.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매콤합니다. 근데 만드는 영상이 왜 없냐? 날라갔어요. 아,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이 아파. 아니, 그 핸드폰에 앱스라고 뭐가 있더라고. 뭐 그게 100기가 가까이 차 있어요. 뭔지 몰라서 그거 삭제하다 보니까 그것을 만드는 영상 날까지 다 삭제해버렸네. 다 날라가 버렸어요. 아우, 짜증나. 어쩔 수 없지. 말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양파 많이, 닭고기 넣으세요. 닭고기 많이. 전 닭다리살만 넣었어요. 저번에 이제 그 치킨 먹다가 남은 거, 가지고 많이 넣고 약불로 엿다 넣고 기름 살짝 바닥에 두른 다음에 계속 졸였어요. 그러면은 이제 야채에서 이제 수분이 나오거든요. 야채에서 수분이 나오면은 그거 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되직하게 됐다, 수분이 나왔다 그러면은 그때 카레가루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카레가루로 좀 더 맞춰주고, 그러면은 물이 없이 카레를 만들 수 있어요. 물 없는 카레. 아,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밥을 2개 말았습니다. 맛있죠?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제 닭고기 넣고 채소 넣고 약불로 졸여요. 바닥에 기름 살짝 두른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약 30분 정도, 20분에서 30분 물이 되직하게 이제 좀 올라왔다. 그러면 그때 카레 넣고 좀 더 맞춰주시면 돼요. 이게 물 넣고 만든 카레랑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달아요. 엄청 달아요. 지금 여기는 닭고기살하고 양파밖에 안 들어갔어요. 다른 거 안 넣었어요. 아, 넣었구나. 고춧가루랑 후춧가루 조금 매콤하게요.
그거 말고 아무것도 안 들어왔어요. 이거 갓김치예요, 갓김치. 영상 만드는 걸 보여줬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저장 공간에 살펴보면 문서, 동영상, 뭐 사진 막 있고, 근데 앱스라고 돼 있는데 뭔지 모르는데 그게 100기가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핸드폰에. 물이 조금 적어. 뻑뻑해. 물이 조금 적어. 물 살짝만 넣을게요. 살짝만. 카레를 만들 때 검색해보시면 나올 거예요. 물 없이 만드는 카레. 짠! 이거 고기. 이거 닭고기. 좀 부드럽고 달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우유 좋아하시는 분들은 우유를 살짝 넣어주셔도 괜찮아요. 좀 부드러워져요, 확실히. 물 없이 하는 카레는 계속 약불로 해야 돼요, 음식을. 그래야지 이제 수분이 증발 안 해요.
근데 조그만 거. 김치가 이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고기 구울 때 구워 먹는데, 아, 이게 익으니까 진짜 맛있어. 3인분 하긴 적고 2인분 양 적은 사람은 2.5인분. 혼자서 이거 다 먹기엔 또 양이 많아. 애매모호하네요. 이거 얼려놨다가 먹기 전에 하루 정도 이제 냉장실에 다시 이제 녹였다가 전자레인지 뚜껑 닫은 사이로 펑펑 터지니까 전자레인지 녹아서 밥 비벼 먹으면 괜찮아요. 아니면은 조금씩 반찬 삼아서 떠먹어도 괜찮아요. 반찬 삼아서. 달콤합니다. 달콤해요. 설탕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 채소에서 야채 나오고 물 하나도 안 들어가고 그래서 달콤해요. 부드럽게. 저는 우유를 살짝 넣었어요. 우유가 있어서. 우유가 넣으면 좀 부드러워져요. 하실 때 뚜껑 닫고 해야 돼요. 물 나올 때까지 한 20분 정도? 약불로 이제 중간에 5분, 10분 정도에 한 번씩 저어주시고 그러면은 이렇게 돼요. 똑같이.
아, 너무 빨리 먹는 것 같다. 양파가 좀 많다 싶을 할 정도로 많이 넣으세요. 숨 죽으면 어차피 얼마 안 돼요. 그러고 나서 한번 해 드실 분 있으면 한번 해 드세요. 더 달콤해집니다. 자, 영상을 짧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